아, 비트맵 이미지와 벡터 이미지의 그 형식에 따라 어떻게 그림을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여기 아, 비트맵 이미지가 나오죠. 이 비트맵 이미지는 도화지가 사각형의 픽셀로 나누어져 있고 그 안에 점, 그 안에 색상이 채워져 있을 때 이렇게 이미지를 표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다시 이것을 그 이진표로 본다면 색이 없는 곳은 영이고 색이 채워지는 곳은 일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이렇게 우리가 색상 정보 비트맵 이미지에 대해서는 뭐 쉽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벡터 이미지에 대해 설명을 해볼게요. 여기 원이 있고 사각형이 있고 삼각형이 있습니다. 이 원은 색상 정보가 없겠죠. 자, 우리가 원을, 우리가 원을 그리려고 한다면 어, 뭐만 알면 원을 그릴 수 있을까요? 중심점 좌표값과 반지름의 길이를 안다면 원을 그릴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벡터 이미지에서는 이런 수학적인 좌표값을 가지고 이미지를 표현하는 거죠. 그 방식을 보면, 자, 여기 서클, 서클은 원이죠. 원. 음, 이십, 이십. 얘는 이 원의 중심 좌표값입니다. 그리고 십이라고 하는 것은 반지름의 길이겠죠. 그래서 서클 원이고 이십, 이십, 십이면 아, 중, 아, 중심 좌표와 반지름의 길이로 이런 원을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이 원에 뭐 노란색 색상이 칠해져 있다면 옆에다가 옐로우라고 써주면 될 거예요. 자, 여기 그 삼각형을 보겠습니다. 삼각형, 트라이앵글이죠. 삼각형은 우리가 각 삼각형의 꼭지점의 좌표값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여섯 개의 그 꼭지점의 좌표가 나와 있죠. 삼각형 세 군데의 꼭지점 좌표를 알면 삼각형의 위치를 크기가 그려지겠죠. 그리고 여기 그린이라고 써 있는 것은 초록색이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각형을 그리고 싶다면 각 꼭지점의 좌표값만 알면, 그럼 색상 정보만 알면 이렇게 그려, 이렇게 삼각형이 그려지겠죠. 다음에 사각형입니다. <clears throat> 사각형을 표시하고 네 개의 꼭지점의 좌표, 중복되니까 하나씩만 써줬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좌표값만 있으면 사각형을 그릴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벡터 이미지는 색, 어떠한 그 도화지에 색상을 채운다기보다는 이렇게 수학적인 좌표값으로 이미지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알면 되겠습니다.
비트맵 이미지와 벡터 이미지의 그 어떤 외곽선에 대한 음, 그림을 한 번 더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맵 이미지는 아, 정사각형의 그 픽셀 안에 색상 정보를 채워서 이미지를 만들었다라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확대를 하면 이렇게 계단 형태의 그림이 왜곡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와 반면 벡터 이미지는 수학적 좌표값을 가지고 이미지를 만들죠. 좌표값은 확대를 하든 축소하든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확대를 하더라도 이미지의 끝에 계단 현상이 나타나지 않는, 다시 말하면 왜곡되지 않는 이런 이미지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한 번 더 설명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아, 지금까지 비트맵 이미지와 벡터 이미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좀 산만하게 이루어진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로 정리를 했습니다. 아, 비트맵 이미지와 벡터 이미지를 특징, 적용 분야, 장점, 단점, 확장자로 정리를 해봐, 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맵 이미지의 특징은 화소들이, 화소는 픽셀이라고 했죠. 모여서 하나의 그림을 표현합니다. 벡터 이미지는 점, 선, 면, 색상 등에 대한 아, 이미지는 수학적인 정보로 표현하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비트맵 이미지의 적용 분야는 다양한 색상이 쓰인 고해상도 사진이나 수채화, 회화와 같은 예술 작품 등을 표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벡터 이미지는 아이콘이나 캐릭터, 로고 디자인에 효과적이에요. 이것은 비트맵 이미지와 벡터 이미지의, 이미지의 장점과 단점을 비교해 보면 왜 이렇게 쓰일 수밖에 없는지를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비트맵 이미지의 장점을 볼게요. 섬세하고 자연스러운 색의 변화를 표현할 수 있죠. 그라데이션도 표현할 수 있고요. 그래서 명화들을 스캔했을 때는 당연히 비트맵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이 비트맵 이미지의 단점을 보면 이제 해상도가 높을수록 저장 공간이 많이 필요하죠. 해상도라고 하는 것은 사방 일 인치 안에 몇 개의 색상 정보를 표현할 수 있느냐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해상도가 높다라는 얘기는 그렇게 많은 양의 색상 정보를 가지고 있으니까 당연히 파일의 크기가 커지겠죠. 파일의 크기가, 크기가 크다 보니까 저장 공간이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림이 확대, 그림을 확대했을 때 계단 현상이 나타난다. 그림이 왜곡될 수 있다라는 얘기는 아까 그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해줬어요.
그러면 벡터 이미지의 장단점을 보겠습니다. 장점. 어, 수학적인 좌표값으로 이미지를 표현하기 때문에, 수학적 수식만을 기억하기 때문에 어, 확대하거나 축소하더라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점 엑스와이 좌표값이 이 콤마 삼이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확대하든 축소하든 그것이 변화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미지도 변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학적 수식으로 이미지를 만들기 때문에 그림이 단순하면 파일의 크기가 작아집니다. 반대로 이미지가 복잡해지면 색상 정보가 매우 다양하고 이미지의 크기, 이미지의 모양이 매우 복잡하다라고 한다면 그런 것을 모두 다 수학적 좌표값으로 표현해야 되니까 정보가 많아지겠죠. 그림의 크기가 크다 작다가 아니라 그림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거기에 표현해야 될 수학적 정보가 다양하기 때문에 파일의 크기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게 단점에서 나오거든요. 정교한 색상 표현이 어렵다. 그 수학적 좌표값으로 모두 다 표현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전, 정교하게 색상을 표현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비트맵에 비해 사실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림이 복잡할수록 파일의 크기가 커져요. 수학적 수식값을 많이 가져야 되기 때문에 커지고 이것을 처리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벡터 이미지들은 이런 예술적인 이미지보다는 비교적 단순하게 표현할 수 있는 아이콘이나 캐릭터나 로고 디자인 등에 어울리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이콘이나 로고 디자인이다. 이걸 아무리 작게 해도 이미지가 깨지지 않고요. 굉장히 크게 확대해도 이미지가 깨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회사에 우리 회사의 이미지를 크게 확대해서 어, 어, 인쇄를 해서 붙여놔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그 이미지는 당연히 벡터 이미지 방식으로 그려져야 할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확장자를 보겠습니다. 비트맵 이미지의 확장자는 지아이에프, 어, 인터넷에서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는, 글씨가 움직인다든지 조그만한 그 이미지들이 움직이는 이런 것들은 지아이에프 확장자를 가질 가능성이 큽니다. 비엠피는 비트맵 이미지의 기본 포맷이에요. 파일의 크기가 크고 이미지는 대신 선명하고 어, 우리가 압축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미지가 가장 선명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제이피지는 이런 비엠피 이미지를 어, 축소한 거죠. 어, 압축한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비슷한 색상이라면 버리는 거예요. 어, 우리가 다음 그 페이지에서 그 비엠피 파일과 제이피지 파일의 그 특징들을 설명을 해줄 건데요. 아, 그러니까 제이피지는 비엠피 파일보다는 어, 비슷한 색상 정보들을 많이 버렸기 때문에 파일의 용량이 작아지는 그런 특징을 갖게 됩니다. 피엔지 확장자가 있죠. 이 피엔지는 최근에 나온, 가장 최근에 나온 어, 확장자 파일 포맷입니다. 얘는 그 파일의 손실이 적으면서도, 그러니까 이미지의 왜곡이 손실이 적겠죠. 그래서 파일의 크기가 작아져서 최근에는 가장 많이 쓰이는 이미지에서, 비트맵 이미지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파일 포맷이라고 보겠습니다. 벡터 이미지를 보겠습니다. 벡터 이미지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에이아이죠. 음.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얘기하진 않아요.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들어진 가장 기본적인 파일 포맷이 에이아이입니다. 벡터 이미지 방식이죠. 이피에스는 어도비 포토샵에서 만들어진 파일 포맷이에요. 어, 벡터 이미지와 비트맵 이미지 기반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다 쓰일 수 있는 그런 파일 포맷입니다. 더블유엠피, 에스더블유에프 이런 것들은 어, 플래시에서 만들어진 벡터 이미지 기반의 파일 포맷입니다. 아, 이 표가 선생님이 비트맵 이미지와 벡터 이미지의 특징, 적용 분야, 장점, 단점, 확장자에 대해서 좀 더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과서에서도 이 내용이 그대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이 내용을 비교해서 어, 우리가 기말고사를 본다면 시험 내기가 좀 쉬운 내용들이잖아요. 여러분이 꼭 알아두었으면 좋겠습니다.